또 다른 Awakening Live, Awakening Wednesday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은 스탁노모스 기도에 순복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아마 여러분은 그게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 전에 awakeningprayerhubs.com에 꼭 방문해 보세요. 거기에는 여러분이 다운로드할 수 있는 무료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거예요. 저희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드리는 저의 작은 선물입니다. 저희는 약 110개국에서 활동하는 기도 운동입니다. 다음은 여러분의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전 세계 모든 도시와 나라에서 온라인, 오프라인, 그리고 직접 만나는 방식으로 기도 허브를 세우고자 합니다. 영혼이 구원받고 교회가 부흥하며 나라가 깨어납니다. Awakening Prayer Hubs com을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은 제 책 중보자의 묵상집에서 계속 읽고 가르칠 예정이고 많은 부분을 더 깊이 설명할 거예요. 이 책은 매일 묵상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지만 저는 그 이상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보자의 묵상집은 제 웹사이트 Jennifer LeClaire org나 온라인 서점 어디에서든 꼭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성경 구절을 읽어드릴게요. 갈라디아서 4장 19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라. 그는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건 힘든 일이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해산의 기도는 승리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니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들을 귀와 벌룬 그리고 깨닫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기도의 영역에서 정확하게 움직이길 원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 오늘 주님의 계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해산의 기도는 곧 승리하는 기도입니다. 오늘날 너무 많은 교회들이 중보기도자들을 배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놀랄 만큼 많은 중보기도자들이 우리 사역에 들어올 때 상처받고 아프고 거절당한 채로 오고 있습니다. 저는 일부 목회자들이 모두는 아니지만 중보기도자들을 두려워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중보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드러내시기 때문이고 그들 중 일부는 자신이 해서는 안 될 일을 누군가가 알게 될까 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그렇다는 것은 아니고 일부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상처받고 아픈 상태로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우리는 즉시 그들에게 내적 치유 과정을 제공하여 그들이 치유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더 효과적으로 섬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너무 많은 교회들이 중보기도자들을 배제할 뿐만 아니라 상고의 기도도 억누르고 있습니다. 누군가 상고를 시작하면 뒷방으로 데려갑니다. 창피한 일이야. 아니요. 그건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돌파의 영으로 하는 영적 수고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도록 내버려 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비록 그것이 종교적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든다 해도 말입니다. 잘 들으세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면 우리는 성령을 소멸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산고의 기도와 같은 기도의 여러 측면에 대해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그런 가르침을 많이 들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제 YouTube 채널에서 산고의 기도에 대해 몇 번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와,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줄 몰랐어요 라고 말합니다. 젊은 중보 기도자들이나 이런 진리에 한 번도 노출된 적 없는 중보 기도자들은 이러한 영적 역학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산고의 영이 임할 때 꽤 불안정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면 내가 이상해진 건가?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매우 감정적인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산고의 기도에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1시간 넘게 계속됐고 하나님께서 저를 산고로 이끄셨습니다. 제가 원해서 그런 게 아니었어요. 산고의 기도는 선택해 들어갈 수 없어요. 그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그곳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산고의 기도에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게 무엇인지는 본 적이 있어서 알고 있었지만 왜 그런지 무엇을 위한 것인지는 몰랐습니다. 그리고 1시간 정도 산고의 기도를 마치고 나니 정말이지 그 경험 때문에 몸이 너무나도 지쳐버렸습니다. 그때가 제가 처음으로 산고의 기도에 들어갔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주님께서 저에게 그때 제가 다음 시즌을 위한 무언가를 탄생시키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정말 말씀드리자면 그때 많은 탄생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돌파가 있었고 새로운 기회의 문들이 열렸으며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산고의 기도가 항상 혹은 오직 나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산고의 기도는 중보 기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기도뿐만 아니라 중보의 영역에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정확하기 위해 반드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산고의 기도에 들어가는 것을 볼 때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저거 이상하네, 저 사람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아니요. 우리는 그들을 통해 나타나는 성령의 사역을 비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영감을 주신 기도의 현상들은 매우 매우 강렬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도 이 영적 실천에 대해 논의하고 있는데 다시 말하지만 스스로 산고의 기도에 들어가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성령께서 임하셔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 영적 실천에 대해 이야기하며 26절부터 29절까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여기서 S는 대문자, 즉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즉 영어에서 S가 대문자로 쓰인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고통 중에 있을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신음이 있을 수 있고 눈물이 있을 수 있으며 땀이 날 수도 있습니다. 마치 해산의 고통과도 같습니다. 지저분할 수도 있죠. 하지만 주목해야 할 점은 그분이 친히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성령께서 여러분을 이 땅에서 그릇으로 사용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이 신음에 대해 살펴봅시다. 신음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깊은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해산의 기도가 나타나는 현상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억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성경 구절에서 신음의 그리스어는 스테나그모스, 시그마 TU, 입사일론 NU, 알파, 게마, 뮤, 어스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어를 모른다면 제가 아마도 정확하게 스테나그모스, 이 단어의 의미는 단순히 신음이나 한숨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기 전에 한숨을 쉬셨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분은 깊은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해산의 한 형태입니다. 메리엄 웹스터 사전은 travail, travail을 고통스럽거나 힘든 일 또는 노력이라고 정의합니다. 고통스럽고 어렵습니다. 그것은 일이고 노력입니다. 그리고 웹스터의 개정 완전판 사전은 좀 더 깊이 들어가서 travail을 고통을 동반한 노동, 심한 수고나 노력이라고 정의합니다. 또 다른 정의는 출산의 고통을 겪다, 진통 중이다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한 번도 해산의 기도에 들어가 본 적이 없다면 공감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경험해 본 적이 있다면 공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압니다. 정말로 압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건 정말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아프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매우 강렬한 기도의 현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매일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항상 들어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어떤 분들은 해산의 기도 사역을 가지고 계신데 그분들에게는 이것이 매번 기도할 때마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좀 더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사용하시는 방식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순종하기 때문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은 그것을 억누르지 않습니다. 해산의 기도, 해산하는 기도가 임하기 전에 많은 경우 여러분은 마음이 슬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질 수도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무겁거나 아니면 단순히 기도의 짐을 진 것처럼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도 있습니다. 경험이 적은 중보 기도자들은 자신이 영적 공격을 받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럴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 무거운 느낌이 단순히 공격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부담이나 감정이 성령님의 감정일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기도의 부담이며 우리는 기도로, 우리는 주님과 함께 그 짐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여러분의 영에 임하셔서 그분과 함께 애통하게 하시는 것이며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감정에 순종하세요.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이것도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일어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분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가 주님과 함께 기도한다고 말하는 것에 주목해 보세요. 다시 한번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신의 영혼이나 육신에서 애통함을 억지로 일으킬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영에 의해 영감을 받은 것이며 중요한 점은 이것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것을 느낄 때 제가 이미 한번 말했듯이 반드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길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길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억누르지 마세요. 애통하지 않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성령의 흐름을 따라가세요. 이것은 그분의 목적을 탄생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돌파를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분의 뜻을 가로막는 것들과 싸우는 영적 전쟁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애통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제가 시범을 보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임의로 일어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셨다면 이제는 그 경험을 설명할 언어가 생겼을 겁니다. 아직 경험하지 못하셨다면 그냥 마음을 여세요. 성령님께 마음을 여세요. 아멘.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Awakening Prayer Hubs commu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도시에서 기도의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자료가 준비되어 있고 저희 중보자들은 체계적으로 훈련받고 있습니다. 매달 영상 강의를 제공합니다. 또한 지역별 코치들도 있습니다. 매달 기도 제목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팟캐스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앱에서 보고 계시니 알림 설정을 꼭 해두셔서 놓치는 내용이 없도록 하시고 친구들에게도 이 앱을 다운로드하라고 권유하세요. 그들도 이 가르침이 필요하니까요. 그러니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 저와 함께 이 기도를 드리세요. 저는 산고의 기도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저는 제 감정으로 이 기도를 억지로 일으킬 수 없다는 것을 알지만 주님의 감정에 더 민감하게 성장할 수는 있습니다. 주님, 이 땅에서 주님의 뜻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제 마음에 영감을 주세요. 주님, 저희는 주님을 섬기겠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좋아요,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만나요. 그때 뵙겠습니다. 돌파의 하루 되길 바래요.